영화 킬러의 보디가드 JNC 미디어그룹 제공 서울연합뉴스 김희선 기자. 할리우드 영화 킬러의 보디가드가 적은 수의 스크린에도 불구하고 개봉 첫 주말 흥행 1위에 올랐다. 4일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코믹 액션 영화 킬러의 보디가드는 주말 이틀간 43만 9,217명이 관객을 모으며 박스오피스 1위를 차지했다. 누적 관객 수는 77만 6,976명. CGV에서 단독 개봉한 이 영화는 스크린 수가 482개로 청년경찰 686개, 발레리안 1000개, 행성의 도시 629개, 택시운전사 683개 등 경쟁작에 비해 적지만 입소문에 힘입어 개봉 첫날부터 1위를 지키고 있다. 박서준 강하늘 주연의 청년경찰은 같은 기간 22만 9,095명이 관람해 2위 누적 관객 537만 7,619명을 차지했고, 뤽 베송 감독의 발레리안 1000개 행성의 도시는 20만 2,822명을 끌어모으며 3위 누적 관객 37만 161명로 한 계단 올라섰다. 송강호 주연의 택시운전사는 18만 9,424명을 더하며 4위로 하락했다. 누적 관객은 1,186만 3,257명으로 역대 흥행 순위 11위에 올라있다. 지난 주말 1위를 차지했던 박훈정 감독의 VIP는 10만 1,867명을 모아 5위 누적 관객 131만 5,516명에 그쳤고, 장살.